오늘 말씀은 요한일서 3장 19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고, 자, 이로써 이러면은 그 앞에 나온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는 겁니다. 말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동으로 예수님의 사랑을 보여줄 때에 다른 사람들이 아, 저 사람들은 예수님의 제자이구나 라고 알고 또 우리 마음을 주님 앞에서 굳세게 하리니. 자, 이것은 쉬운 성경에서는 굳세게 하리니를 평안하다 그랬습니다. 우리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는 혹시나 내 잘못한 것이 드러날까 불안할 수도 있는데 굳세게 한다, 아니면 마음을 하나님 앞에서 평안하게 한다라는 거는 그건 뭐냐? 어떻게 보면 그 사랑은 많은 허물을 덮는다라는 말씀과도 연관이 있다 하겠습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는 것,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도 마음을 평안히 가질 수 있게 한다. 이는, 자, 이게 참 앞에서는 굳세게 하리니라고 해놓고 뒤에서는 이는, 그래서 이 두 문장이 연결되는 것 같이 번역된 부분이 많습니다만은 떨어진 문장입니다. 그래서 요즘 쓰는 쉬운 말들로 의미가 명확하게 되도록 다시 번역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는 뭐뭐 하리니 이런 식으로 계속 줄줄줄 연결되는 것보다는 그래서 마음을 평안하게 할 수 있게 된다. 그 다음에 이는 이런 말은 좀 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어도, 자, 우리가 아무리 애써 산다고 그래도 우리의 양심에 찔리는 행동을 한 번이라도 안 하고 살 수는 없는 그런 부족한 존재들이지요. 그런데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라. 이게 얼핏 잘못 읽으면 굉장히 우리 쪽으로 좋은 것 같은 해석이 될 수 있지만 우리 양심이 가끔 우리를 책망할 것을 찾아낸다 해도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에 우리가 만약에 일상생활의 허물을 한 개 찾아낸다면 하나님 보시기에는 10개, 20개나 되는 그런 부족함이 우리에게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만약에 사랑을 행한다면 하나님 앞에 설 때에 평안할 수 있다, 이 얘기죠. 참 어렵게 써놨습니다. 그죠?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만약에 우리 마음에 우리의 양심으로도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이 그렇게 사랑을 행하고 계명을 잘 지키고 산다면 하나님 앞에서 마음이 편안한 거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자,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는다라는 말, 이것도 앞에 우리 19절에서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고 또 우리 마음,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랑을 행함과 진실함으로 할 때에, 아, 저 사람들은 예수님께 속한 사람이구나. 그렇게 된다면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받는다 그랬습니다. 그게 또 한 맥락의 말씀이 요한복음 15장 7절에 나오는데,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이런 사람들은 기도할 때도 담대하게 구할 수 있지요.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그래서 우리의 행동에 나타나야 될 것은 두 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믿고 또 예수님의 가르치신 계명, 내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하신 대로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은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자, 그래서 사랑하는 자는 예수님 안에 있는 줄을 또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알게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 모든 요한복음의 일과 요한일서의 일과 그리고 기도와 사랑이 서로서로 개념이 연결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